훌륭한 안목을 가질 거지.
안 되겠다. 에스큘레이트 간다. 언랭에 에스큘레이트가 간다. 그리, 아, 이거 백오십 원.
재장전 중.
아직도 백 원 안 됐어? 에반디? 저는 하남자라 헤드헌터를 다 못 쓸 것 같고. 와, 죽을 뻔.
A에서 적들 발견.
와,
스파이크 확보.
어, 잘해봐.
스파이크 설치 완료. 범위술탄 전개. 범위술탄 전개.
제발 몰라라, 제발.
장치 준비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너무 느리잖아.
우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노노노노노노노. Nice. 와. 어. 와, 저기서 오네. 와. 잘했다.
운반 처치됐어.
레이즈도 있다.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쟤도 있다. 있네, 있네. 그렇지.
재장전 중.
이동 준비 완료.
어어, 씨. 깜짝아. 벌써 왔었네.
스파이크 설치. 카운트다운 시작.
Nice. Don't push, don't push, don't push. Don't push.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노노노노노노.
둘 잡았다.
Two, two. 오케이.
범위술탄 배치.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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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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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세이지 처치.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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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팜.
클럿.
Nice. 지렸다. 와, 잘한다. 아, 얘 진짜 잘하는데? Good. Good 킬조이. 아, 잘한다, 얘.
재장전 중.
얘 잘한다. 좀 하는데, 얘가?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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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재장전 중.
좀 화난 것 같아, 얘가. 가자. 그렇지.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저씨 고한데.
절약왕.
너무 멀어. 아깝게.
그렇지. 저 내 거다. Oh my! 스킬 있는 오퍼.
앞쪽 정찰 중. 찾았어.
이런, 이 정장은 버려야겠나.
오퍼 우마이. 레이즈, 오멘, 게꼬, 제트, 세이지, enemy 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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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lti.
조심해라. 괴물 간다.
Here.
재장전 중.
폭탄 받아라! 이쪽이야.
아직 안 돼.
Wow.
적 발견. 재장전 중. 포탑 전개.
Oh shit.
포탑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진짜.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대전 최종 라운드.
헤드헌터 쓸걸. 피닉스 있고. 아, 근데 이게 에바다. 근거리 오퍼는 그냥 헤드헌터 쓸걸 이렇게. 아직은 숙련도 이슈, 이슈가 있습니다 형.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왜 봐라?
이동 준비 완료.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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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in two main.
지역 확.
한 명 남았습니다.
One door one door one door. One more one more one mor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눈 가려라.
이스킬 이스킬 이스킬. 까비. 아, 아깝다. 아깝네. 너무 아까운데?
공수 교대.
사각지대만 잘 해.
근데 남자는 헤드헌터는 아니야? 쌍남자는 그냥 생 셰리프가 맞지. Wow, shit. 생 마샬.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충전해야 돼.
Nice.
궁극기 준비 완료. 놈들의 스파이크가 해체된다.
오, nice skin. 와, 한 대에다가 어시스트 한 개? 뽀록헤드 좋았고. 그것도 상대방 일 등. C를 안 오네 애들이. 많이 따라왔다. 와, 나 죽을 뻔했네.
적 포착.
씨씨씨씨씨.
스파이크 설치.
그렇게는 안 되지. 충격 화살이다. 이동 준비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처리해.
좋았다. 운빨 좋았다.
무결점 플레이.
아마 제트도 이제 오퍼 갖고 올 것 같긴 한데. 오퍼도 오퍼 가야겠는데? 한 발 더 쏴? 이놈이 어딜? 버르장머리 없게. 싸가지가. B. Nice. 소바.
고맙다.
팀 A.
다들 완벽했어.
왜 오퍼 어디 가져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 로봇들은 믿어도 돼. 에이.
이번 턴에 죽어도 오퍼 돈 역작 가능합니다. 아니, 셰리프로 덤벼든 거였어? 레이즈가? 아니, 건방지네, 얘가. 레이즈 ulti. 레이즈 ulti, 레이즈 ulti. 삐삐삐삐.
그게 다야? 궁극기 준비됐다.
스파이크 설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동 준비 완료.
아! 까비!
봐주지 않겠어.
요 정도쯤에 하나. 그 다음에 이쪽에도 하나.
위치 조커.
돌릴 수 있어. 아직까진 몰라. 아직까진 몰라. 이러면 가야지. 사이트, 사이트, 사이트! 레이즈, 레이즈, 레이즈.
아직 안 돼.
저리 비켜!
스파이크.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역시 내 총이라니까. 장치 준비 완료. 앞쪽 정찰 중. 놈들이 저기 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Carry! 와, 여거거든. 아, 어딜.
내가 죽어도 슬퍼하지 마.
아, 야가가든.
같이 싸워서 영광.
여기에 얼랭의 에스컬레이트. 아, 이거 진짜 뽀록. 이건 진짜 뽀록. 아, 이거 진짜예요. 이게 제 실력은 아니고, 솔직히 말하면 약간 운빨이 있다.
좋았어.
맞다?
스파이크 설치.
너무 많은데 사람이?
적 다수 발견. 궁극기 준비 여기야. 카운트다운 시작.
우와! 어이가 없네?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 스파이크 스파이크.
포탑 전개. 재장전 중.
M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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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in. 아, 이거 봐줘야지.
하나 잡았고.
스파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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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파이크. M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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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in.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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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이런 이런. 내 발명품을 꺼낼 가치도 없네.
잘했다. 와. 와, 진짜 큰일 날 뻔. 진짜 큰일 날 뻔. 십일 대 구.
내 총은 따로 기분
장전 중.
이러면 오퍼레이터 하나 더 들어야지.
상하지 말라고.
와, 근데 레이즈가 너무 무섭네 아직까지. 레이즈 궁극기 한 개 남았고.
잘 가라.
그렇지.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
네 패배. 이동 준비 완료.
세이지 세이지 라이 lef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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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ft. 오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잘 있으라.
감시포탑 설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졌다 이거. 아.
소바 집중해.
아, 이걸 져? 아. 와.
재장전 중.
와, 세이지 궁극기 다 뺐는데 이거. 너무 아깝다 이거. 아.
폭탄 받아라!
B B B B B B.
스파이크 설치.
저 위치 위치하는 거 없나?
이거 실례. 궁극기 준비 완료.
그초잉? 나 다른 게 뻔했죠 그냥. 물론 살짝 곤란?
장치 준비 완료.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A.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아, 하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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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네. 어, 근데 잠깐만, 이걸 지면 나 진짜 곤란한데요? 와, 나 잠깐만. 어렵다 게임이. 지금 다 자금이 말라가지고 어렵다. 진짜 어렵다 이번 거.
봐주지 않겠어.
이건 무조건 A 같긴 합니다. 아, 진짜 다 밀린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아하, 이러면 아, 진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동 준비 완료.
어허. 오멘, 오멘. 오멘 C. I will go A. 내가 A 가는 게 맞는 것 같거든? 왜냐면 A를 내가 계속 오퍼 들고 C 가는 거 아니까 애들이 C 안 누르고 A, B 가거든? 이번에 C 가네? 얘네들 봐라? 저 어이가 없네? 얘네들 뭐야? C, C, C.
이제 조용히 해.
스파이크 설치.
C에서 적 발견.
와, 안 보인다.
재장전 중. 장치 준비 완료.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졌다. 시간이 너무 늦었다, 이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졌다. 지지. 아, 이걸 지네. 아, 까비.
공.
아깝다, 아까워. 잘했는데. 이번에 그냥 에임이 그냥 제일 좋았었는데, 이번 판이. 이백오십육 좋았다. 아, 이렇게 아깝냐. 아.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